오늘은 마늘쫑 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늘쫑은 시중에 많이들 이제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어떤 마늘쫑이 좋냐면 이렇게 색이 연한 부분이 많은 데가 되게 좋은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만져봤을 때 부들부들 넌청넌청한다 그럴까요? 그런 느낌, 통통한 거, 또 이렇게 통통한 걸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마늘쫑을 제가 무칠 건데 한번 잘라 볼게요. 밑동을 깨끗하게 정리를 해갖고 그러면 이거는 버리는 거예요. 버리고 한번 살짝 씻어 보겠습니다. 한번 살짝 물로 씻은 마늘쫑을 볼에다가 놓으세요. 마늘쫑을 그냥 무쳐도 좋지만 그냥 무치면 약간 매운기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한 소끔 살짝 쪄요. 밀가루 옷을 입혀서 여기다가 밀가루를 많이 넣지 말고 살짝만 넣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살살 묻혀주면은 보면은 밀가루를 거의 다 묻었죠. 그러면 찜기에다가 넣어볼게요. 혹시 찜기가 번거로우신 분은 비닐팩에서 전자레인지에 돌리셔도 돼요. 됐습니다. 그러면 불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냄비에 물이 막 끓고 있어요. 그럴 때 찜기를 올려주세요. 한 소끔만 살짝 쪄보겠습니다. 항상 이런 거를 찔 때는요, 물이 끓을 때 올리는 게 좋아요. 그래야 식감이 골고루 다 동시에 익어버리거든요. 익은 거를 확인하시려면 이렇게 냄새를 맡아보면은 마늘쫑 냄새가 나지요? 요때가 다 익은 거예요. 옆에 잠깐 서 있으세요. 금방 익으니까. 뚜껑 열고 불 끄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요, 얼른 꺼내서 이런 데다가 이렇게 펼쳐 놓으셔야 돼요. 한 김이 나가게. 이렇게 밀가루를 입히면 양념도 잘 묻어요. 이 마늘쫑에 살짝 입혀졌죠? 됐습니다. 파를 손질해 보겠습니다. 살짝만 다져주세요. 마늘을 다져 보겠습니다. 이제 잘 식혀져 갖고 김이 나갔죠? 한 김이?
네.
이렇게 볼에다 놔보세요. 색깔도 이쁘죠?
네.
너무 많이 찌면 색이 가요. 약간 이쁜 초록이 아닌 약간 탁한 색깔로 참기름, 진간장, 살살 이렇게 비벼주세요. 그 다음에 갖은 양념, 파하고 마늘, 깨소금. 맛있는 내 나네요. 그죠? 고춧가루 넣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다 묻혀진 거예요. 이렇게 밀가루 옷을 살짝 입혔기 때문에 양념이 겉돌지 않고 다 몸에 이렇게 묻어 있지요. 마지막으로 국간장. 국간장 없으신 분은 소금을 넣으셔도 돼요. 그렇게 담아보겠습니다.
마늘쫑 무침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마늘쫑이 생각보다 굉장히 달고 맛있어요. 한번 살콤 찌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살콤 쪄갖고 이렇게 양념을 해서 한번 잡숴보세요. 또 다른 맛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